안녕하세요. 삶의 지혜와 영적 성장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하나님의 은혜를 주변에 나누는 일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시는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절실히 위로가 필요한 다른 누군가에게 이 메시지가 닿게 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여러분의 손길 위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몸을 치유하고 마음을 평안하게 하며 영혼을 회복시키는 능력이 이미 우리 곁에 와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떠시겠습니까? 그 능력은 당신이 완벽해지기를 혹은 무언가 대단한 업적을 이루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당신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온전히 내어 맡기기를 기다리고 있다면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여정 속에서 육신의 고통과 질병, 그리고 마음의 깊은 상처를 짊어진 채 살아갑니다. 그들은 치유란 아주 멀리 있는 약속이거나 혹은 특별히 선택받은 소수에게만 주어지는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치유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에 있습니다. 치유는 어떤 정해진 공식이나 방법 혹은 특정 인물에게서 발견되는 것이 아닙니다. 치유는 모든 믿는 자 안에 살아계시며 능력으로 역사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성령님으로부터 흘러나옵니다. 성령님은 당신이 애원하며 간청하기를 기다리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믿기를 기다리십니다. 당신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온전히 맡기면 됩니다. 당신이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신뢰하면 됩니다. 성령님은 바로 하나님의 숨결 그 자체이며 그분의 임재를 나타내는 불꽃이자 그분의 치유 능력을 전하는 통로입니다. 당신이 마음의 문을 열고 성령님께서 자유롭게 일하시도록 허락할 때 당신은 더 이상 기적을 쫓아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기적이 당신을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을 활짝 열고 성령님께서 당신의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온전한 치유를 이루시도록 초대하시길 바랍니다. 바로 지금이 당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성령님은 이 땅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권능 그 자체입니다. 태초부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모든 곳에는 언제나 성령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라고 증언합니다.
여기서 운행하셨다는 것은 결코 수동적인 움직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텅 빈 혼돈 속으로 빛과 생명, 그리고 질서를 가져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리는 능동적인 준비 상태였습니다. 태초의 혼돈 위를 운행하시던 바로 그 성령님께서 이제는 믿는 자 안에 거하시며 당신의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의 혼돈 속에 질서를 가져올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은 결코 무기력한 힘이 아니며 단순한 관념이나 신학적인 개념도 아닙니다. 그분은 살아 숨쉬는 하나님 자신의 임재이며 이 땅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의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을 걸으실 때 그분은 성령으로 충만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성령님을 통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보지 못하는 자가 눈을 뜨고 듣지 못하는 자가 들었으며 걷지 못하는 자가 뛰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의 영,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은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치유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통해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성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 동일한 성령님은 오늘날에도 결코 약해지거나 힘을 잃거나 우리에게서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살아계시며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시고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는 모든 믿는 자에게 당신의 능력을 베풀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주로 영접할 때 성령님께서 그 사람 안에 거하기 위해 오십니다. 하지만 내주하시는 임재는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당신이 성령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도록 초대할 때 그분의 만질 수 있는 실제적인 나타나심이 있습니다. 치유에는 권능의 나타남이 필요합니다. 세포를 재창조하고 신경을 회복시키며 종양을 녹이고 신체의 이상을 바로잡으며 억압하는 영을 내쫓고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는 권능 말입니다. 그 권능은 인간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의학이나 심리치료, 긍정적인 생각에서 오는 것도 아닙니다. 그 권능은 오직 성령님 한 분에게서만 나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살리신다는 것은 생명을 주고 활력을 불어넣으며 치유하고 회복시킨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만약 당신이 거듭나고 성령으로 충만하다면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육신 안에서 초자연적인 능력이 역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성령님께서 일하시도록 초대하지도 않은 채 하나님께서 무언가 해주시기를 그저 막연히 기다리고만 있습니다. 치유는 당신이 간절히 원하거나 애걸하거나 절박함을 느낀다고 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치유는 성령님의 능력이 실제하며 지금 여기에 임재하여 역사하고 있음을 당신이 믿고 그분과 협력하기 시작할 때 일어납니다. 성령님은 자신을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인간적인 감정이 아닌 오직 믿음에 반응하십니다. 믿음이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을 활성화시키는 스위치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시며 믿음이 있는 곳에서 역사하십니다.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성경은 예수님에게서 능력이 흘러나갔다고 기록합니다. 그 능력이 바로 성령님이셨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육체적 접촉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연결이었습니다. 그녀의 믿음이 예수님의 기름 부으심에 연결된 것입니다. 능력은 항상 예수님 안에 있었지만 그 능력을 끌어낸 것은 바로 그녀의 믿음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성령님은 여기에 계시며 역사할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상관없습니다. 만약 당신이 성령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당신의 상황 속으로 그분을 초대한다면 그분은 치유를 나타내실 것입니다. 치유는 즉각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고 점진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치유는 성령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다라는 인식과 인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분이 바로 치유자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창세기에서 물 위를 운행하셨던 것처럼 당신의 몸 위에서 역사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어둠이 있던 곳에 빛을 가져오셨고 혼돈이 있던 곳에 질서를 가져오셨으며 아무것도 없던 곳에 생명을 가져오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며 그것이 바로 그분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능력이 충만하시며 당신의 믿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치유는 영에서 시작하여 몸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육신의 외적인 상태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간과하는 진리입니다. 몸에 나타나는 증상은 크게 소리칠 수 있습니다. 고통은 계속될 수 있고 의사는 암담한 진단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 그 어떤 것도 영적인 실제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인간은 무엇보다도 영적인 존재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몸이 아니며 당신의 마음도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영이며 바로 당신의 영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을 받습니다. 몸은 우리가 잠시 머무는 집이며 마음은 정보를 처리하는 기관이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근원은 바로 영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치유는 표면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성령님께서 거하시고 소통하시는 인간의 영, 그 가장 깊은 곳에서 시작됩니다. 이것이 바로 어떤 사람이 몸은 아프다고 느끼면서도 마음에는 평안을 가질 수 있는 이유입니다. 그 평안은 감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치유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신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들어오고 믿음이 일어나는 순간 하나님의 생명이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그 생명은 영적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있고 활동적인 영적인 힘입니다. 믿는 자의 영 안에 받아들여질 때 그 말씀은 치유를 풀어놓습니다. 치유의 능력은 육체에 먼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음에 심어진 신성한 씨앗처럼 시작됩니다. 일단 그 씨앗이 뿌리를 내리면 자라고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몸은 이미 영 안에서 풀어놓아진 것에 순응하게 됩니다. 당신의 몸이 그것을 인지하기도 전에 당신은 치유될 수 있습니다. 의학적 소견이 그것을 확인하기 전에 당신은 치유될 수 있습니다. 치유는 영적인 것이 먼저입니다. 원수는 사람들을 육체적 감각 안에 가두어 두려고 합니다. 그는 당신이 보고, 느끼고, 듣는 것을 바탕으로 당신의 치유를 판단하게 만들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영의 세계는 시각이나 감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움직입니다. 믿음은 말씀을 붙잡고 성령님께서 이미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치유가 이미 이루어졌다고 믿는 것입니다. 믿음은 믿기 전에 육체적인 변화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영이 이미 그 상황 속에 풀어놓아졌기 때문에 변화가 이미 시작되었다고 믿습니다. 일단 영 안에서 치유가 받아들여지면 자연계의 그 어떤 것도 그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의심이나 두려움, 불신이 그 뿌리를 뽑아버리도록 허용하지 않는 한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치유를 위해 기도하지만 자신의 영이 먼저 그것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믿기 전에 자신의 몸에 어떤 징후가 나타나기를 기다립니다. 하지만 그것은 순서가 거꾸로 된 것입니다. 먼저 당신의 마음, 즉 영 안에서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면 몸이 영이 이미 받아들인 것을 반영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안에서 밖으로 흐릅니다. 당신의 영이 말씀으로 강건해지고 성령님의 임재로 충만해질 때 치유는 자연스럽게 당신 존재의 모든 부분으로 흘러들어갑니다. 마치 나무가 가지가 아닌 뿌리에서부터 자라나듯 치유는 당신의 영에서부터 바깥으로 당신의 육신을 향해 자라납니다. 뿌리가 살아있으면 열매는 맺히게 마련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당신의 영을 먹이는 것이 그토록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정신적인 격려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인 생명의 주입입니다. 치유에 대한 모든 약속, 건강에 대한 모든 선포, 하나님의 능력을 말하는 모든 성경 구절은 성령님께서 당신의 영의 생명을 붓는 파이프라인이 됩니다. 그리고 일단 당신의 영이 흠뻑 젖으면 몸이 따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고통이 사라지기 시작하고 힘이 돌아오며 세포가 새로워질 것입니다. 이것은 의사의 진단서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며 물리적인 증거에서 시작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에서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치유는 눈에 보이기 전에 먼저 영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 온전히 순복하는 것이 치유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이 원리는 감정이나 노력, 종교적인 행위에 기반한 것이 아니라 온전한 내려놓음에 기반합니다. 사람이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그는 통제하려는 마음을 버리고 성령님께서 아무런 저항 없이 일하시도록 허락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치유를 부르짖으면서도 바로 그 치유를 가져오기 위해 보내진 분을 계속해서 거부합니다.
하나님의 영은 온유하시면서도 강력하십니다. 그분은 한 사람의 삶이나 몸에 억지로 밀고 들어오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초대와 존중, 그리고 순복에 응답하십니다. 댐에 막힌 강물이 흐를 수 없듯이 마음이 닫혀 있거나 산만하거나 굳어있는 곳에서는 성령님의 치유의 흐름이 움직일 수 없습니다. 내려놓음은 의지의 행위입니다. 그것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의도적인 신뢰입니다. 그것은 애쓰기를 멈추고 안식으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완성된 사역 안에서의 안식, 치유의 약속 안에서의 안식, 그리고 하나님의 영의 신실하심 안에서의 안식 말입니다. 열심히 기도하면서도 아무런 변화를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실패하셨기 때문도 성령님께서 부재하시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이 두려움이나 의심 혹은 통제하려는 마음을 굳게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자신의 이해를 고집하는 마음 안에서는 자유롭게 일하실 수 없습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결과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자신만의 시간표를 내려놓으며 성령님의 과정을 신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내려놓을 때 당신은 스스로를 고치려는 시도를 멈추고 오직 성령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하도록 허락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치유는 온전히 내어 맡기는 곳에서 흐릅니다. 조용한 예배의 순간, 속삭이는 신뢰의 고백, 겸손히 마음을 여는 그 자리. 바로 그곳에서 성령님께서 움직이기 시작하십니다. 광적인 노력이 아니라 온전히 맡기는 믿음 안에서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순복의 삶을 완벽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은 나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노라. 오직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고 행할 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성령님께 온전히 순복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치유가 그분을 통해 끊임없이 흘러나왔습니다. 동일한 원리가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우리가 더 많이 순복할수록 그분은 더 많이 역사하십니다. 말씀과 성령은 함께 일합니다. 그들은 결코 충돌하지 않으며 하나는 다른 하나 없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씨앗이며 성령님은 그 씨앗이 자라서 자연계에 나타나게 하는 생명력입니다.
말씀이 없으면 성령님은 확증할 것이 없으십니다. 성령님이 없으면 말씀은 건조하고 지적이며 생명 없는 것이 됩니다. 하지만 둘이 하나 되어 함께 역사할 때 치유는 단순한 가능성이 아니라 현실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 구절을 듣고 심지어 암송하면서도 변하지 않는 이유는 말씀이 성령님 없이 지성으로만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 성령님 없는 말씀은 기름 없는 등불과 같습니다. 아름답게 보일지는 몰라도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능력은 성령님께서 말씀의 생명을 불어넣어 믿는 자의 마음속에서 살아 움직이게 하실 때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치유를 베푸실 때 그분은 공허한 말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말씀을 선포하셨지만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 아래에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깨끗함을 받으라 또는 네 손을 내밀라고 선포하셨을 때 말씀이 나아갔지만 그것은 성령님의 능력에 의해 운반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치유를 받았습니다. 단지 말씀 자체 때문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그 말씀을 신성한 능력으로 뒷받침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동일한 원리가 적용됩니다. 성령님은 여전히 운행하시며 믿음으로 선포되는 말씀에 생명을 불어넣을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치유는 당신이 머리로 얼마나 많은 성경 구절을 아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령님의 능력을 통해 얼마나 많은 말씀이 당신의 영 안에서 살아있느냐에 달려있습니다. 성령님은 질병의 근원을 드러내십니다. 많은 경우 사람들은 몸으로 느끼는 육체적 증상에 대한 치유를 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더 깊이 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단지 표면에 있는 것만을 다루지 않으시고 문제의 핵심으로 파고드십니다. 질병이나 고통의 육체적 현상은 종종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시작된 어떤 것의 결과입니다. 모든 것을 살피시며 인간 영의 깊이를 아시는 성령님께서는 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 것을 이해하십니다. 그분은 그 뿌리, 즉 질병이 들어온 통로와 영적인 상태를 아십니다. 그것이 오래된 두려움이든 치유되지 않은 트라우마든 숨겨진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든 감정적인 상처든 쓴뿌리든 죄책감이든 상한 마음이든 그분은 그 원인을 아십니다.
그리고 진정한 치유는 그 뿌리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루어질 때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자비로 일시적인 치유를 허락하실 수도 있지만 그분의 갈망은 영과 혼과 몸의 완전한 치유입니다. 그리고 완전한 치유는 원수가 숨기고 싶어하는 것을 비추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신 성령님의 개입을 필요로 합니다. 당신 안에 깊이 묻혀있는 것이 무엇인지 당신조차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트라우마를 잊어버리고 상처를 묻어버리며 쓴 뿌리를 합리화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깨끗하게 하고 회복시키기 위해 이러한 것들을 부드럽게 표면으로 가져오십니다. 그분은 치유하기 위해 드러내십니다. 만약 당신이 그분을 허락한다면 그분은 당신을 부끄럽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유를 주기 위해 당신의 마음을 살피실 것입니다. 치유의 기름 부으심은 만질 수 있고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모호하거나 상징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느껴지고 받아들여지며 한 그릇에서 다른 그릇으로 옮겨갈 수 있는 실제적인 영적 실체입니다. 혈루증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예수님에게서 능력이 흘러나갔던 것과 같이 치유의 기름 부으심은 오늘날에도 성령님을 통해 순복하는 그릇들을 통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로 흘러갑니다. 사도행전 19장에서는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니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갔습니다. 그 옷감들은 마법이 아니었습니다. 그 자체에는 아무런 힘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만질 수 있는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그 능력은 바울이 떠난 후에도 그 옷감 위에 남아 있었습니다. 이는 기름 부으심이 믿음으로 풀어놓아질 때 물질적인 것들 위에도 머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치유의 기름 부으심은 소수를 위한 특별한 특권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령으로 충만한 모든 신자의 유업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것을 더 많이 의식할수록 그것은 더 자유롭게 흐릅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님께서 치유에 있어 어떤 역할을 하시는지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멀리 계신 힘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그리고 우리 가운데서 활발하게 역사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치유는 육체가 아닌 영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애쓸 때가 아니라 내려놓을 때 흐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영과 결합될 때 우리 존재의 모든 부분을 변화시키는 살아있는 힘이 됩니다.
성령님은 단지 증상만을 치료하시는 것이 아니라 숨겨진 뿌리를 드러내고 상처를 치유하며 안에서부터 온전함을 회복시키십니다. 그분의 치유의 기름 부으심은 상상이 아니라 실제하고 만질 수 있으며 전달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몸에 치유가 필요하든 마음의 평안이 필요하든 영혼의 회복이 필요하든 성령님은 당신의 돕는 자, 위로자, 그리고 치유자이십니다. 그분이 당신 안에서 자유롭게 움직이시도록 하십시오. 그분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그분의 임재 안에서 쉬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능력이 인간의 어떤 노력으로도 할 수 없었던 일을 행하실 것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의 영이 믿음으로 일어나고 여러분의 마음이 기대로 가득 차며 여러분의 몸이 하나님의 치유 능력으로 만져지기를 축복합니다. 진리와 계시의 여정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께서 당신을 인도하시고 치유하시며 다른 사람들에게 치유를 가져다주는 통로로 사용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기적을 기대하는 것을